한국인에게 고함. 저자는 이승헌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총장이시며 서문에 장구한 인류 역사 속에서 어글리 코리언이라는 이름으로 기억되다가 사라지고 말 것인가? 아니면 위대한 민족으로 다시 탄생하여 우리의 정신을 크게 펼칠 것인가? 다시 한번 나 자신에게 그리고 모든 한국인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라고 서문을 열었습니다. 이 깨달음을 어찌할 것인가? 이 깨달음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나의 깨달음이 바르다면 그 깨달음은 전달될 것이고 실현될 것이며 인류의 미래를 아름다운 쪽으로 바꾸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전달할 수 없는 깨달음은 깨달음이 아니다. 내 꿈이 너무 거창합니까? 나는 책의 마지막 원고를 넘길 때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길이라는 부제를 써넣었다. 정말로 단학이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데 도움이 되는 길이라는 신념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겁니다. 민족의 철학이 내게 힘을 주었다. 깨닫고 나서 바라본 역사는 그 이전과는 달랐다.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라는 단군의 뜻이 단순한 통치 이념이나 지배 이데올로기가 아니었구나. 내가 목숨을 걸고 삶의 이유를 찾았듯이 그들도 하늘이 준 생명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간절히 물었더니 그리하여 얻은 답이 홍익이었구나. 그 뜻으로 나라를 세운 것이로구나. 이리 채이고 저리 채여 생채기 투성인 모습이라도 끊어지지 않고 여기까지 와준 민족 정신이 너무나 소중하여 나는 엎드려 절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 맥을 잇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명감으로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왜 우리나라에는 성인 없는가? 내가 깨달은 세계를 우리 선조들은 이미 보았고 그러한 깨달음을 현실 세계에 실현하려고 노력했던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알았다. 그러한 앎은 나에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동, 무한한 자부심과 긍지, 그리고 힘을 주었다. 민족이 얼이 빠진 세계화는 의미가 없다. 백범의 말대로 민족마다 최선의 문화를 낳아 길러서 다른 민족과 서로 바꾸고 돕는 것이 의미 있는 세계화이다. 민족의 이야기를 강조하면 곧바로 민족 우월주의나 국수주의를 충동하기 위함이라며 경계하는 태도가 오히려 더 위험하다. 세계화가 무엇인가? 우리에게 세계인들과 나눌 우리의 것이 있어야 그 교류가 값지고 세계화도 의미가 있다. 유엔에서 올린 평회의 기도는 내게 본격적으로 지구인 운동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내적인 힘을 마련해 주었다. 지구인은 홍익인간의 세계 버전이다. 자기 긍지와 존엄을 상실한 나라, 무엇으로 이 민족의 가슴에 긍지와 자부심을 심어줄 수 있을 것인가? 나는 단군과 그의 홍익인간 정신이 현재의 민족 문제와 사회 문제를 치유할 정신적 구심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 단군 할아버지는 7천만 동포의 가슴속에 오랜 정서로서 살아계신다. 종교적인 이유로 단군을 부정하는 것은 신앙의 자유가 아니라 정신의 식민 상태이다. 단군은 우리 한민족의 피와 혼의 상징이다. 한국인은 한국의 혼을 가져야 합니다. 일본은 우리의 역사를 어떻게 왜곡했는가?
우리 역사, 전통을 알지 못하게 함으로써 민족혼, 민족문화를 상실케 했으며 조상과 선조들이 무능하며 악행을 들추어내어서 조상을 경시, 멸시하게 하였으며 조선 청소년들이 위인들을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게 하여 실망감과 허무감에 빠지게 하여 일본 문화에 쉽게 동조를 하도록 하였다. 그러나 단군은 위기 때마다 민족의 정신적 구심이었다. 통일은 왜 해야 하는가? 2000년간 계속된 분열과 대립의 역사를 치유하고 5000년 민족사의 총화로 우뚝 서는 그런 통일이다. 그러므로 통일을 이루는 우리의 철학은 5000년 민족사를 포용할 만큼 넓고 깊어야 한다. 나는 그러한 철학이 단군의 홍익 정신이라고 믿는다. 한반도는 세계 평화를 낳는 인류의 자궁. 우리 민족이 주체적인 힘으로 남북 통일을 이룬다면 통일 한국은 앞으로 인류 평화운동을 주도하는 나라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평화에 가장 목말랐던 민족이기 때문이다.